영어 근데 그 영어 잘하는 비법 지원아, 이런 걸 너 알아? 그 principles가 있어. 몇 개 원칙 같은 게 있거든. 근데 이게 principles that you need to work with. 네가 좀 작업을 하고 열심히 해야 되는 그런 원칙이라는 게 원래 존재해. 첫 번째는 relevancy. That's the first one. 그 제일 중요한 relevance. 근데 우리는 relevancy는 고민은 없는 거야. 왜 고민이 없냐면 언어를 잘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다 모든 사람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relevance인데 관계성이라고 해서 적절하냐가 언어를 하게 만드는 거야. 근데 그거는 우린 걱정 안 해도 돼. 왜냐면 선생님도 언어를 배울 때 중국어를 막 열심히 하진 않았어. 학교 다닐 때도. 근데 영어는 매일매일 계속 해야 됐겠지? 왜냐면 나한테 relevance가 있는 거야. 수업이 영어로 진행되고 친구가 영어를 쓰고 뭐 심지어 잘 때까지도 옆에 룸메이트는 외국인이니까 영어는 나한테 관계성이 너무나 강력한 거고 학점을 따야 되고 졸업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무조건 영어가 없으면 안 되는 거야. 취업을 해야 되고 관계성이 확실해서 무조건 영어 공부를 하게 된 거야. 근데 중국어는 필요해서 그 친구를 만날 때 중국 친구 만날 때 영어 중국어를 하고 싶지만 그건 아주 찰나의 뭔가의 동기부여만 됐을 뿐 다음날이 되면 내가 왜 중국어를 하고 있지? 나는 훨씬 더 영어가 relevant가 강한데? 라고 생각하면서 안 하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언어 학습에서 제일 중요한 거 첫 번째는 relevance야. 그러니까 영어는 그 대신에 여러분들은 편입을 해야겠다라는 목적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relevance에서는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미 공부를 영어를 잘 할 수 있는 단계에 접어든 거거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immersion이에요. immersion. 네가 그럼 relevance가 있다면 그만큼 몰입을 해야 되는데 그 상황으로 들어가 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선생님 수업을 보면은 처음에 몰입 단계에서 두 가지 주의할 게 좀 있어. 일단은 immersion을 하고 싶은데 왜 이게 immersion이란 게 되게 과도기적인 절차를 거치면서 위험해질 수 있냐면 몰입을 하는 데 있어서 요걸 꼭 기억해야 되는 게 선생님 하고 싶은 말이 이거를 좀 해야 돼. tolerant. 이거를 좀 해야 돼. tolerant. tolerant라는 거는 그 참을성이거든. 참을성이고 인내이고 봐줘야 된다는 뜻인 거야. 관용이라는 뜻도 있는 거야. 근데 뭘 봐줘야 되냐면 language는 perfecting이 되기는 어려운 거야. 근데 우리가 자꾸 이거를 너무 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좌절이란 걸 경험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tolerant of perfecting your English, especially grammatically correct expressions like that. 그러니까 너무 문법적으로 올바른 표현이 뭔지 이런 거에 집중하다 보면 하루하루가 고통이 찾아오고 절망과 좌절이 오는 거야. 그러니까 공부를 하다가 던지는 거지. 아, 그냥 아무리 relevance가 있다 해도 그거는 관계성 있는 걸 알면서도 자기가 그 인지부조화가 오는 걸 막기 위해서 포기라는 과정을 선택해 버리는 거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즐기는 거야. Some and some이야.
그리고 such and such야. 이게 뭐냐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는 거야. 원래 조금씩 조금씩. 아, 선생님, 저 급해 죽겠는데 이제 시험 뭐 몇 달 남았다고 조금씩 조금씩 하나요? 엄청 빡세게 해야. 그럼 또 일로 가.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이 처음부터 너무 문법 중심으로 강의를 하지 않는 이유도 그런 거야. 왜냐면 이쪽으로 가면 글을 보는 게 아니라 정오의 늪에 빠지게 돼. 이게 맞냐? 틀리냐? 그러니까 그런 fluency의 flow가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흐름을 저해하고 멈춰서는 거야, 자꾸. 그래서 왜냐면 글이 좀 보이니까 어, 이거 이게 뭐지? 하면서 보게 되는 거야. 이상한데? 라고 자꾸 자기가 익숙하지 않은 구조를 보게 되니까 그거를 관용을 해줘야 돼. 이걸 베풀어 주는 것은 언어 학습에서 상당히 중요한 거야. 선생님도 대학교, 대학원 내내 영어만 써야 됐어. 그치? 근데 나는 한국 사람이야. 그러니까 영어를 잘 못해. 근데 발표도 영어로 해야 되고 중간고사도 영어 해야 되고 교수님도 영어고 내 옆에 짝꿍도 영어고 아까 얘기했지만 기숙사 잘 때까지 영어 외국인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내 스스로가 완벽할 수 없다는 걸 인지하고 내려놨지. 그러면서 하루하루가 조금씩 조금씩 자연스럽게 늘겠다라는 생각을 했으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요번에 마지막 단계인데 여기서 이게 오면 이거랑 이거랑 같은 말이 아닌 거야. 우리가 착각하는 거야. 그러면 매일매일 내가 몸만 담그고 있으면 영어는 알아서 늘겠지? 일부의 사실이고 일부의 거짓인 거예요. 일부의 사실은 조금씩 조금씩 늘어가는 건 맞는 건데 자기가 약점이 있다면 그거를 게으르게가 아니라 이거를 건전한 사운드, 건전한 루틴을 만드는 거야. 그래서 이 루틴표는 외국어를 먼저 해봤던 선생님들이 더 잘 아니까 이 루틴을 알려줬을 때 잘 지켜주기만 한다면 some and some이 좀 더 constructive해지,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늘겠지. 그래서 공부할 때 되게 중요한 게 여러분이 카페에서 지금 힘들어도 자꾸 루틴 게시판도 활용하고 하는 게 그 작업이 그 쓰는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하는 사람보다 쓰고 있는 순간에 늘고 있는 게 훨씬 더 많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의 약속이 아주 건전하게 되고 발전하고 있는 과정이라 이 게으름을 극복해서 건전한 루틴으로 가고 있는 거고 그렇게 되면 some and some이 점점 좋아질 거다. 그래서 선생님이랑 수업을 하면서도 여러분한테 좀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괜찮으니까 그리고 남은 기간 동안에 immersion을 해야 될 부분, 그러니까 몰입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파트는 내가 리딩을 해. 그리고 너는 일상에서 꾸준하게 루틴 베이스를 깔아내 주는 건 너가 할 일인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이건 오늘 요번 달은 이걸 빡세게 하자. 이번 달은 뭐 어휘가 특히 중요하다. 막 이렇게 갑자기 몰아붙일 때가 있잖아. 그러니까 그 흐름을 타면서 같이 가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 영어는 당연히 단기간에 상승이 가능하다. 충분히 가능하다.